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도에 투기 열풍이 불면서 광기가 벌어졌었죠. 이천이십일 년도에 부동산 가격들이 떨어지면서 패닉이 왔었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아주 심각한 붕괴가 왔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장기 정체기에 들어갔다고 봐도 돼요. 야, 이거 전고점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졌잖아 하면서 주택을 매입하기 시작하면 주택 가격이 올라요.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죠. 근데 그게 지속 가능성이 없어요. 앞으로 주변에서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얘기 싹 사라질 거예요. 큰 빚 내서 집을 매입했다가 다시 팔아서 큰 손해 보신 분들 있잖아요. 그 만회할 기회가 그때 올 거예요. 그때가 바닥이에요. 투자하는데 최적의 시기죠. 빚을 내서 투자해도 그때는 상관없어요. 저는 이십일 세기 경제학연구소 최용식 소장입니다. 경제병리학이라는 책을 최근에 발간했는데, 경제학이라는 게 경제체를 하나의 유기체로 간주하고 성립했는데, 경제체보다 월등한 인체를 위해서는 병리학이 훨씬 깊게, 훨씬 넓게 발달해 있거든요. 근데 경제학에는 병리학이 없어요. 이게 좀 이상하다 해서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도부터 경제병리학에 관심을 가졌었는데 올해 <laughs> 초에야 겨우 경제병리학이라는 책을 발간을 했습니다. 예, 그런 정도로 제가 많이 뛰어나지는 못해요. 그냥 끈기 있게 연구하는 그런 학자입니다.
최근 들어서 집값이 계속 상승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부 지역에서는 전고점 이상의 가격으로도 거래가 되고 있다고 합니다. 계속 침체가 될 거로 예상이 되었던 집값이 갑자기 이렇게 상승하고 있는 원인은 대체 무엇인가요?
부동산 시황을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부동산 시장의 장기 주기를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최근에 우리 부동산 주기를 보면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도에 투기 열풍이 불면서 광기가 벌어졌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 부동산 가격들이 주춤주춤 떨어지면서 패닉이 왔었어요. 특히 빚투한 사람들에게 치명적인 <laughs> 타격을 가하고 일부는 이제 부동산을 이제 매각하기 시작을 하죠. 그 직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부동산 시장이 붕괴됐어요. 사실상 붕괴된 거죠. 많이 떨어진 지역은 최고가의 절반 이하로 떨어진 곳도 있을 정도로 아주 심각한 붕괴가 왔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에 들어선 뒤에는 그 매물들이 거의 다 소화되면서 장기 정체기에 들어갔다고 봐도 돼요. 그런데 이 장기 정체기에는 주택가격이 종종 오르기도 해요. 근데 곧 하락하면서 장기 정체기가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지속이 돼요. 지금은 이제 장기 정체기가 한 일 년 반 정도 지난 셈이죠. 그래서 앞으로도 이 년 반에서 삼 년 정도 더 장기 정체기가 지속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주기니까 그 가운데 그 특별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특히 세계적인 금융위기가 터져서 우리 경제를 덮쳐온다면 우리 부동산 시장도 또다시 붕괴에 직면하는 일이 벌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인 것과 그런 특별한 사태가 터지는 것을 항상 염두에 둬야 부동산 주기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고, 현재의 부동산 가격이 일부 상승하는 그 현상도 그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그 점을 제가 강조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일종의 사이클에 따라서 하락세이나 일시적으로 잠깐 상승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그렇죠. 장기 정체기에 들어가면 사람들에게 전고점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상승할 것이라는 기대가 생겨요. 야, 이거 많이 떨어졌잖아 하면서 주택을 매입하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제 주택 가격이 올라요. 지금 현재 그런 상황이죠. 근데 그게 지속 가능성이 없어요. 왜 그러냐면요, 주택이라는 것은 내가 저축을 최소한도 오, 육 년은 축적을 해야 그 매입을 할 수 있는 그 수요가 일어나잖아요. 지금 장기 정체기에는 그 수요가 안 일어나요. 자본 축적이 한 오, 육 년 지속이 돼야 그때 비로소 부동산 투기가 다시 일어나거든요. 부동산 투기가 다시 일어나면 부동산 가격이 급등을 하잖아요. 그럼 이, 삼 년 더 저축해야 할 사람들이 큰 빚을 내서라도 부동산을 매입하게 돼요. 이 얘기는 미래에 나타날 수요가 현재로 넘어왔다는 얘기 아니에요. 미래 수요와 현재 수요가 합쳐지면 이게 수요가 배가 되고 가격은 폭등해요. 이게 말하자면 주택시장의 투기 열풍을 일으키는 근원이에요. 근데 미래 수요가 현재 수요로 넘어왔으니까 시간이 어느 정도 흘러가면 수요가 없어진 때가 오잖아요. 그래서 수요가 공동화되면 처음에는 패닉이, 그리고 곧 이어서 붕괴가 일어나요. 그러면서 금융위기가 진행되는 게 일상적이에요. 우리 경제도 그 과정을 이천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겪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한 삼, 사 년 정도는 부동산 시장이 정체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어요.
월세를 내자니 부담이 되고, 전세를 살자니 전세 사기 우려가 좀 있고, 매매를 하자니 집값이 최근에 올라서 또 부담이 되는 실정인데, 어떤 식의 주거 형태를 선택하는 게 가장 유리하다고 보고 계신가요?
우선 이 말씀부터 드릴게요. 전세는 우리나라에만 거의 유일하게 있는 제도예요. 근데 이게 주택 매입의 사다리 역할을 해요. 전세를 살 때 전세금 올려달라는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 그게 축적이 되면 이제 나중에 주택 매입할 역량이 생겼을 때 그게 이제 종잣돈이 돼요. 물론 음, 전세 사기 등 그런 부작용이 없는 건 아니에요. 모든 일이 그런 부작용이 있잖아요. 그런 부작용이 있더라도 전세 제도는 우리나라의 좋은 제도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월세 사는 것보다는 전세를 사는 게 더 낫고, 이 전세를 사는 동안에 또 저축을 축적해서 어, 주택을 매입하는 게 재산을 축적하는 아주 어, 중요한 수단 중에 하나죠. 월세보다는 전세를, 전세보다는 그 주택 매입을 더 권유하는 편이에요. 역량만 된다면 매입을 해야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부동산 불패라는 인식이 굉장히 강한데 이번 상승장에서도 또 저번처럼 전고점 뚫고 막 미친 듯이 올라갈까, 지금이라도 영끌을 해서 사야지 이런 생각을 또 하고 계십니다. 그 과연 지금 시기에 집을 구매해도 괜찮은 걸까요?
빚을 크게 내지 않고도 주택을 매입할 수 있으면 지금이 별로 나쁜 시기는 아니에요. 사실상 많이 떨어져 있어요. 일부 지역은 뭐 전고점을 돌파했다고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좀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그 주택 주기라는 것은 평균적으로 십 년을 통해서 이제 순환을 하기 때문에 부동산 투기는 반드시 다시 일어나요. 그때까지 버틸 수 있으면 지금 주택을 사는 게 바람직하죠. 다만 빚을 내서 주택을 매입하는 것은 저는 권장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앞으로 삼, 사 년은 주택시장이 장기 정체기를 겪을 가능성이 높고, 거기에다 세계적인 금리가 우리 경제를 덮쳐오면 또 더블 딥에 빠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삼, 사 년 동안 은행 빚을 그 대출 이자를 감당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빚을 내서 주택 매입하는 분들에게는 어, 지금은 시기가 아니라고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아, 역량이 있으면, 그러니까 빚을 내지 않고도 집을 살 수 있으면 지금 사는 게 좋다고 저는 거듭 말씀드리고 싶어요. 빚을 내서 주택을 매입하는 거는 투기가 일어나기 직전에는 해도 돼요. 근데 사람이 그 타이밍을 잡기가 어렵잖아요. 빚을 내서 어, 집을 매입했는데 집값이 두 배, 세 배 뛰었다고 생각을 해봐요. <laughs> 그러면 빚을 갚고도 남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는 <laughs> 바람직한데 그 타이밍을 누가 어떻게 그리 쉽게 잡을 수 있겠어요. 그래서 지금으로서는 주택시장이 장기 정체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빚을 내서 주택 매입하는 것은 삼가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부동산은 일종의 투자 자산으로 취급을 계속 받아왔지 않습니까? 하지만 최근에는 높은 금리와 원자재 가격 상승, 인건비 상승 등으로 애초에 분양가 자체가 굉장히 비싸진 상황인데, 이제 소장님께서 보시기에 한국 부동산은 여전히 투자 대상으로서의 가치가 있다고 보시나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전망이 어둡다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제 그 원인으로 얘기하는 가장 큰 게 저출산, 인구 감소, 그리고 이제 고령화 이런 것들을 이유로 들어요. 이제 그 분들 그 말씀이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 현상이 진행되고 있으니까. 그런데 부동산 시장은 투기가 십 년을 주기로 반복해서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건 뭐 역사가 이미 증명해놨어요. 설령 인구가 감소하더라도 마찬가지였어요. 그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내가 전세 살고 싶으면 주택을 매입하고 싶잖아요. 내 집에서 살고 싶잖아요. 그리고 작은 집에서 살고 있으면 큰 집에서 살고 싶잖아요. 그리고 변두리에 살고 있으면 이제 중심부에 가서 살고 싶잖아요. 사람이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잖아요. 강남 같은 경우에는 거기는 불패라고 봐도 틀림없어요.
사람이 욕심이 그런 거니까. 근데 경제 성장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저축이 일정 기간 축적이 되면 주택에 대한 수요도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택 수요가 일어나면 어디에 가장 먼저 투기 열풍이 불겠어요? 강남을 비롯한 소위 말해서 중심부, 교육 여건 좋고 교통 여건 좋고 직장 가깝고 문화시설 충분하고 뭐 이런 등등 이런 곳에 살고 싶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부터 부동산 투기가 일어나게 되는데, 거기서 투기가 활발해지면 그 인근지역에 금방 전염이 돼요. 그 다음에 또 다른 지역까지 부동산 투기가 일어나게 되거든요. 이게 우리가 지금까지 겪어왔던 현상이에요. 다만 앞으로는 우리가 이제 인구가 감소할 수도 있으니까 한쪽에서는 부동산 투기가 일어나는데 다른 한쪽에서는 슬럼가가 형성될 수도 있어요. 슬럼가가 형성되면 그쪽 부동산은 가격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우범지역이니까 누가 거기서 살고 싶겠어요. 부동산을 살려고 안 하죠. 그럼 그 지역은 부동산이 이제 약세를 지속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양극화 현상이 벌어질 수 있는데, 그런 점만 명심한다 그러면 부동산도 앞으로도 영원히 아주 유력한 투자 수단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돈만 많다면 지금 당장 <laughs> 강남에서 가장 좋은 아파트, 가장 넓은 평수를 사고 싶잖아요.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항상 그 사다리를 통해서 그쪽으로 가게 돼 있잖아요. 주택을 매입할 수 있으면 서울 변두리 혹은 경기도 지역에 매입해 놓으면 이제 또 다시 부동산 투기가 바람이 불게 되면 가격이 오르게 돼 있잖아요. 거기에서 재산을 축적해서 더 좋은 지역으로, 더 넓은 평수의 아파트로 이렇게 이사 갈 수 있는 그 사다리를 만들 필요가 있어요. 제일 좋은 곳에, 투기가 가장 활발하게 일어날 곳에 투자하면 좋겠죠. 근데 그게 역량이 안 되면 어떡해요? 어, 그보다 조금 못한 데에 투자하는 것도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죠.
금리, 경기, 정책 등 다양한 요인에 굉장히 예민하게 반응하는 집값인데, 이제 내 집 마련을 꿈꾸는 많은 분들께서 워낙 고려할 게 많다 보니 많이 혼란스러워 계시는데, 가장 적절한 내 집 마련 시기는 어느쯤이라고 보시나요?
지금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은 장기 정체기에 들어갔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지나면 주변에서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얘기 싹 사라질 거예요. 그때가 바닥이에요. 그러면 그때가 투자하는데 최적의 시기죠. 빚을 내서 투자해도 그때는 상관없어요. 또 주식 투자의 대가들이 그런 얘기를 하잖아요. 구두 닦기가 주식 얘기를 하더라. 그래서 자기 주식 다 팔았다. 사방에서 투자 얘기가 나오게 되면 그건 투기 열풍이 이미 어느 정점을 향해 가고 있다고 봐야 돼요. 물론 더 올라갈 수도 있는데 그때부터 올라가는 건 다른 사람 몫이라고 생각하는 게 바람직해요. 그리고 주변에서 주식 투자 얘기 아무도 안 할 때, 그럼 주식시장이 최저점이에요. 부동산 투자 아무도 얘기 안 할 때, 그때가 부동산 투자의 최적기예요. 그래서 앞으로 한 이 년 정도 지나면 부동산 투자, 주식 투자 얘기가 싹 사라질 때 이게 타이밍. 지금까지 그 큰 빚 내서 집을 매입했다가 다시 팔아서 큰 손해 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그 만회할 기회가 그때 올 거예요. 그분들께 제가 희망을 드리고 싶어요. 그때 꼭 잡으십시오. 그때 <laughs> 못 잡으시면 또 십 년 더 기다려야 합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